이제 이런 소행성과 지구가 충돌할 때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 우리도 이게 상당히 익숙하지만, 과거 이게 2013년도 러시아의 소행성이 충돌했을 때입니다. 이 소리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일단 사운드 조절을 먼저 좀 하시기를 어, 권유드립니다. 충돌시 소리가 상당히 커요. 이야 <목소리> 정말 요즘에는 이런 일이 일어나도 스마트폰으로 찍기 바쁜데. <목소리> <스마트폰으로 찍기 바쁘게 목소리> 이제 그럴 가능성은 희박하지만 만에 하나 이런 운석 충돌을 직접 목격하게 된다면은. 먼저 빛이 번쩍하는 게 보입니다. 당시에도 많은 사람들이 하늘에서 이 빛의 꼬리를 물고 내려오니까 스마트폰으로 촬영하고 카메라로 이제 유리창 앞에서 많이 보는데 그게 번쩍하고 난 다음에 충격파는 뒤늦게 옵니다. 그래서 그거 찍고 있다가 충격파가 오면 유리창 깨지고 그 파편에 얼굴에도 부상을 입고 아주 크게 피해를 입는 경우가 많죠. 러시아 같은 경우 이런 충돌을 좀 2009년인가 8월 아니 2009년인가 8년에도 있었고 2013년에도 있었고 이게 엄청 드물지는 않다는 것을 볼수 있습니다. 물론 그 규모 자체가 워낙 조그마한 소행성이기는 하지만 이게 실제 피해를 주게 되는 거죠. 이제 이 다이몰포스가 어떻게 생겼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볼수 있게 되고 있고요. 우와, 바로 왼쪽 아래로 훨씬 더큰 소행성이 뭐 크레이터 같은 것들, 볼록볼록 튀어나온 것들까지 다 보이고 있습니다. 1분 25초 남은 상태이고. 점점 가까워 지고 있습니다 14,000 miles per hour. 14,000 m i l e r 10,000 miles per hour. m e 이제 충돌하게 되면은 당연히 이 이미지를 보내주는 시그널은 멈추게 되는데 그 직전까지 모습을 볼수 있게 됩니다. 우와! <laughs> 네, 이제는 화면에 다이몰포스 하나만 보이고 있고요. 지금까지 모든 게다 정상적으로 작동하면서 우리가 목표로 하는 작은 소행성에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. 네, 이 행성의 우명이 진 부분들 다 보이고 있죠. 우와. 야, 우주의 소행성을 실시간으로 받아보면서 이것과 충돌하는 그 순간입니다. 네, 거짓 충돌 직전 같죠? 우와. 카운트다운 들어가고 있고 2 1 충돌인가? 야, 이거 성공했죠? <laughs> <laughs> 네, 펠컨9으로 작년에 쏘아올렸던 우주선이 저 멀리 우주에 있는 소행성과 충돌에 성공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소행성과 충돌을 하였기 때문에 앞으로 이 충돌로 인해서 소행성의 움직임이 어떻게 바뀌는지까지 파악을 하게 되고 이 자료를 바탕으로 미래에 지구와 충돌할 가능성이 있는 작은 크기의 소행성을 보호할 수 있는 미리 충돌시켜서 그 궤도를 바꿀 수 있는 아주 역사적인 실험이 성공적으로 끝이 났습니다. 성공했습니다.